아삭하게 씹히는 콩나물과 쫄깃하고 탱탱한 손두부의 찰떡궁합, 콩나물 두부전골을 공개합니다. 말없는 남편 때문에 속 터지는 아내, 남편의 다정한 말 한마디가 소원이라는 아내의 사연도 만나보죠. 손이 남다르게 큰 시어머니 탓에 일도 두 배, 피로도 두 배라는 오늘의 며느리. 통 큰 시어머니와 당찬 며느리의 맛있는 손맛 대결 펼쳐집니다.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오늘의 주인공을 소개하겠습니다. 손만 댔다 하면은 메가톤급 스타일. 시작은 미약하나 그 끝은 장대하고 푸짐할지어니.
잔치 준비하시나 봐요.
네.
모자란다라는 말 자체가 없는 것 같아요.
나는 아직도 많이 모자라다.
손 크시네요.
손의 1인자 정경태 시어머니. 그리고 통 큰 시어머니에게 늘 반기를 드는 이가 있었으니.
이거 배 다 들어가요, 언니?
들어가지.
어머니, 그만큼 또 어디 쓰시려고요?
무말랭이 해야지.
며느리들은 깜짝깜짝 놀라죠. <laughs>
참으려 해도 참을 수 없는 며느리의 직설 본능.
아니, 너무 솔직하지요. 우리 며느리 진짜 너무 솔직해요. 내가 밀망스러울 정도로 솔직할 때가 있어요.
시집 온 지 9년, 할 말은 다 하고 싶은 당찬 손향남 며느리. 서로 통할 듯 통하지 않는 고부 사이. 정면 돌파는 어려운 고부간의 미묘한 갈등을 음식으로 풀어볼게요. 자, 그 이름하여 고부 손맛 대첩. 자, 오늘의 결정지는요, 경북 칠곡인데요. 요 장 많은 집의 며느리가 오늘의 주인공이잖아요. 요즘 같은 엄동설한에 매일 장독대를 닦는다는 시어머니. 손이 너무 시려운 며느리는 당차게 맞서요.
어머니, 이거 항아리 맨날 이렇게 닦아야 돼요, 매일매일?
장독은 자식처럼 관리를 해야 돼.
야, 항아리도 한두 개가 아닌데.
찌찌, 이럴 줄 알았지. 결국 시어머니 떠나고 수십 개의 장독대를 닦아야 하는 신세잖아.
네.
여기 나와서 닦자고 하시면은.
네, 어떡해요. 며느리인데 <laughs> 해야지.
며느리의 고난 여기서 끝나는 게 아니에요.
아니, 근데 지금 이거 뭐 하시는 거예요?
지금 깻잎 하려고 양념 만들고 있는 거예요.
5명의 가족이 먹을 깻잎 김치를 담그는데 시어머니가 들고 오는 저 묵직한 것이 다 깻잎이래요.
깻잎을 몇 장을.
저렸다.
언제 다해요?
저렸어.
표정이.
작년 반밖에 안 되지.
근데 장사하시는 건
이 집 며느리가 표정 관리가 안 되네.
팔아야겠어요.
반찬 이렇게.
아, 저는 며느님이 이해가 되네요.
적은 거예요, 이게?
네, 작년보다 작아요.
한 장 한 장 다 묻혀.
작년에는 이보다 더 많았어요.
장인이 한 땀 한 땀 바느질 하듯이 한 장 한 장 깻잎을 무치는 며느리.
아이고.
맛은 있어 보이네.
통큰 시어머니 덕에 고생도 남다른 며느리가 유독 힘든 이유 따로 있어요.
왜 이렇게 많이 하시는 거예요?
주고 싶은 사람이 많았어요.
아, 이게 다 드시는 게 아니라 그럼 누구 나눠주려고 이렇게 많이 하시는 거예요?
네, 한 90% 남주는 거예요.
네, 저희 집 가니고 남집 가고 있는 거라고 보시면 돼요. <laughs>
대체 누굴 위한 깻잎인가? 주변 지인들까지 나눠 먹을 깻잎김치가 완성됐네.
숟가락 하나 얻고 싶네요.
온 가족이 모인 저녁 시간. 시어머니는 손주들 먹일 국수를 저녁으로 준비를 하시는데 이때도 남다른 시어머니의 스케일.
어이구.
몇 명 와요 오늘?
한 봉지가 끝이 아니에요.
어머님 하나 또 더 넣으시는 거예요?
하나하나 좋지.
아, 가족이 몇 명이나 되길래.
넣고 또 넣고 국수 두 봉지 투척.
저희 엄마를 보는
와, 손이 정말
몇 사람이서 드시는 거예요?
그게 세 사람하고 애들 두 명하고.
네?
드디어 국수 두 봉지의 어마어마한 위력. 개봉 박두. 국수 가락이 봇물 터지듯이 흘러넘치네 그냥.
아이고,
어우 어우 어우.
어이구.
김치도 한쪽 내야 안 되겠나?
넘치네요.
먹고 남아야 될 만큼 해야 되니까.
그거 두 배인데요.
남을 만큼 많이 한 거죠.
까도 까도 계속 나오는 양파 껍질처럼 먹어도 먹어도 줄어들지 않은 어머니의 국수.
국수 안 먹어 오늘은.
와, 이거 내일 아침에도 국수 먹어야 되겠다.
불어요.
처음에는 그냥 김치통 하나에만 정도 담아 먹자 하셨던 것이 두 통이 되고 세 통이 되는 거예요.
먹어야 되겠네.
<laughs> 그래서 그거를 다 썰이는 동안 여기 물집이 잡혀가지고.
저는 그렇게 해야만이 양이 차는 것 같아요, 항상.
그 부분에 대해서는 며느리가 힘들지 않을까?
아, 모르죠. 그거는 내가 지 마음이 아니니까.
물집 잡혔대요.
어머님이 언제부터 저렇게 손이 이렇게 크셨어요?
옛날부터 컸어요. <laughs>
그래서 어머니 스타일 아니면 아내분 스타일?
아, 전 중립을 지켜야죠.
그럼요.
누구 엄마가 좋아 아빠가 좋아 이건 아닌 것 같아요.
함부로 말하시면 안 돼요.
이대로는 참을 수가 없다. 결국 마이크를 집어든 당찬 며느리.
어머님, 저 시집 온 지 벌써 9년째인데요. 어머님 너무 손이 크셔가지고 그 재료 준비하는 것도 힘들고요. 그거를 해서 먹을 때도 너무 힘들었거든요. 요리 대결에서 이기면요. 제가 이기면 어머니 음식 많이 하시는 거, 손 크신 거 그거 좀 줄여주세요, 어머님. 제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머님.
그리하여 시작하게 된 고부 손맛 대첩.
신청이 들어왔는데 받아주실 건가요?
글쎄요, 한번 해보죠 뭐. <laughs> 제가 좀 안 낚였어요, 아무래도. <laughs>
잘
대결에서도 양을 많이 하실까요?
나도 잘 부탁합니다.
어머니 좀 살살 해주세요. <laughs>
자, 며느리와 시어머니가 공통으로 사용할 재료는 고등어. 거기에 서로 자신 있는 재료를 준비해서 최고의 맛을 선보이겠다는 것인데 과연 승자는 누가 될 것인가?
먼저 대결의 문을 연 시어머니. 누가 통 큰 성격 아니랄까 봐 고등어를 그냥 통째로 넣어요 그냥. 아니 도대체 뭘 만들려고 그러셔요?
통으로 넣어서 푹 삶아가지고 뼈를 다 추려내고 그래서 나물하고 같이 양념해가지고 국 끓이면 돼요.
이름도 생소한 고등어 국! 어디 한번 봐요. 통 큰 시어머니답게 일단 파도 하나가 아니고 다발로 넣으시네. 여기에다가 직접 캔 시래기, 고사리, 토란대까지 넉넉히 준비하시고 이쯤 되면 고등어 다 익었겠죠? 알맞게 삶아진 고등어는 그냥 사용하지 않고 일일이 뼈를 발라내는데 와, 진짜 정성이다 정성.
저 가시가 많거든요, 고등어가.
근데 이때 넣는 이름 모를 백색감 정체가 뭐예요?
밀가루는 비린내도 약간 제거하고 약간 껄쭉한 맛이 나게 하기 위해서.
밀가루에 고춧가루, 간장, 양념을 아낌없이 넣어가지고 고등어와 함께 살살살살 묻혀주는데 이래야 재료의 간이 칸칸하게 그냥 맛이 더 맛있게 밴대요.
진짜 특이하네. 처음 봤어요.
물이 끓는 가마솥에 준비한 갖은 재료 넣고 따끈하게 푹 끓여주면 추운 겨울 얼었던 몸을 속부터 뜨끈하게 데펴줄 시어머니표 고등어국 완성!
네. 야. 오.
급식해야겠는데요.
고등어를 넣어가지고 담백하면서도 시원 칼칼한 맛이 특징이래요.
둘을 사시오.
야, 근데 맛은 있어
시어머니의 넘치는 정이
네, 맛있을 것 같아요.
보이네요.
느껴지시죠?
별식이네요.
본격적으로 음식을 준비하는 시어머니. 봄냉이 대신에 겨울냉이로 나물을 하시는데 이때 준비한 비장의 무기 좀 보세요.
어머니 그게 뭐예요?
생콩가루요.
직접 재배한 콩을 갈아서 준비한 콩가루.
우리 그 북부지방 쪽으로는 나물 무침을 기름에 볶지 않고 거의 콩가루에 무서 찜을 해서 그래 먹어요.
콩가루를 넉넉히 묻힌 냉이는 찜기에 넣어서 쪄주는데 요게 나물을 하는 것인지 떡을 하는 것인지 김이 오를 정도만 뒀다가 그냥 싹 꺼내요. 이때 양념은 고소한 깨소금과 직접 담근 간장으로만 간을 하는데 여기에 손맛이 더해지면은요. 은은한 냉이 향에 고소한 맛이 일품인 냉이 무침이 완성!
야, 향긋하겠네요.
네.
자, 그 시각에 손맛 대결을 신청한 당찬 며느리의 부엌 상황 좀 보세요. 역시 고등어 음식을 준비 중이구나 며느리가. 겨울에는 역시 시래기야. 맞아.
이렇게 빠락빠락 이렇게 좀 주물러야 시래기 사이에 된장에 간이 딱딱 배거든요.
깊은 된장 맛이 그냥 쫙 배어든 시래기는 먼저 기본 베이스로 장착을 하고 여기에 고등어를 올리고 올리고 다시 한번 시래기를 덮어주고
빨아야. 시래기 사이에 고등어가 들어가면 고등어 두껍잖아요, 고기가. 그 안에 그 된장의 맛이 잘 이렇게 스며들거든요.
여기에 맹물 대신에 시원한 멸치 육수를 넣어서 구수하면서도 담백한 맛을 내시고 두툼한 고등어 살에다가 시래기 하나를 촥 올려서 먹으면 어우, 진하고 담백한 맛이 일품인 며느리의 고등어 시래기 찌개가 완성!
냄비에다 요리하는 거 오랜만이실 것 같아요. 맛있겠다.
야.
숨겨왔던 실력을 발휘하는 며느리 꼼꼼하게 양념 준비하시는데 아니 고기로 무슨 요리를 하려고요? 이거는 뭐야?
고추장 돼지고기 주물럭.
근데요, 가만있어봐, 가만있어봐. 도대체 뭘 자꾸 숨겨놓고 보시는 거야? 나도 좀 봐야지.
레시피 아닐까요?
적어오셨어요.
네?
보시는 거예요?
아, 아무것도 아니에요.
네?
<laughs> 아무것도 아닌데.
아, 보고 싶은데요.
레시피가 있는 게 아니라서 맛이 좀 들쑥날쑥하니까 나름대로 좀 이렇게 하면 제일 맛있지 않을까 하는 그걸 좀 적어왔거든요.
네.
네.
어허, 이것이 바로 며느리의 비장의 레시피.
이기고 싶다는 마음에.
뭐 꼭 어머님을 이기겠다는 마음보다는 뭐 다른 사람에게 제 맛있는 음식을 대접해보고 하고 싶다라는 마음, 뭐 그렇게
준비 많이 하신 거죠?
네.
예쁘게 좀 봐주시면 안 될까요?
알겠습니다.
아, 그래요? 일단 그렇다고 해두지 뭐. 자, 며느리 비장의 양념 숟가락으로 그 양을 칼같이 맞춰서 준비를 해요.
매실 액기스요. 매실 진액이라고 하나요?
네.
고기 냄새도 잡아주고 그리고 연육작용도 해주면서 또 그 설탕을 많이 안 넣을 수가 있거든요. 그게 단맛이 나니까.
비법 양념을 쪼물쪼물 묻혀가지고 세워놓고
퍽퍽하면 먹기 불편하실 것 같아서 앞다리살이랑 그다음에 목살 반반씩 섞어서 준비했어요.
고기가 얇아서 양념이 잘 되겠다.
야, 너 다 해가니?
제일 재밌는
깜짝이야. 시어머니 기습 방문. 매의 눈으로 지켜보는 시어머니의 1차 공격 시작.
너는 뭐 고기를 누구는 먹고 누구는 안 먹고 이렇게 작게 해가지고 이게.
양 일단. 네.
<laughs> 맛보다는 양으로.
2차 공격까지.
야, 좀 싱겁다.
진짜요?
아, 아니에요, 어머니. 싱겁다고요. 제가 맛볼게요. 간 딱 된 것 같은데요, 심심하게?
내 입에는 싱거운데?
싱거운데 하면서 이제 소금을. <laughs>
아, 거기 넘어가면 안 돼요.
시어머니 공격에 아랑곳하지 않은 당찬 며느리. 알맞게 양념 배어든 돼지고기에 채소를 듬뿍 올려서 볶아주세요. 돼지고기는 부들부들하게 양파를
아이고, 맛있겠다.
근데 며느리분도 양이 많긴 해요.
촉촉하게 익혀주면은 당찬 며느리의 성격은 꼭 닮은 달콤 칼칼한 맛이 일품인 돼지고기
저것도 많은 거죠, 사실은. 9년 동안 몸에 배가지고.
네.
고추장 주물럭이 완성돼요.
지금까지 스케일과는 조금 다르거든요.
고심 끝에 결정한 며느리의 마지막 메뉴.
김치를 씻어요?
썰고 또 썰고 또 썰고.
김치?
김치전?
여기에 청국장?
아닌데?
이거 뭐야? 짐작이 안 가네.
청국장 전을 할 거예요, 오늘요. 청국장 씹는 맛, 그 담백한 맛도 있고, 그리고 여기에 김치가 들어가서 김치의 그런, 그러니까 묵은 김치의 그런 아삭한 맛, 새콤한 맛, 그 김치의 맛, 매운맛이 섞여서 되게 맛있는 전이 돼요.
청국장전이요?
오, 기대됩니다.
오, 들어는 봤나? 청국장 전? 청국장을 잘 먹지 못하는 아이들을 위해서 며느리가 고안한 방법인데 청국장의
냄새도 좀 덜 나겠어요.
네.
고소한 맛과 기름의 고소한 맛이 만나서 특강의 맛을 이루니 안 먹어본 사람은 말을 마세요.
이야, 저 빛깔이죠.
마지막 메뉴로 진짜 good이다 good. 청국장 전까지 더하니까 이로써 며느리의 대결 준비 끝났잖아요.
자, 이에 시어머니도 서둘러서 마지막 메뉴를 준비하시는데 가장 자신 있는 메뉴예요, 이게.
된장찌개 끓이려 하니까
이거 된장 안 푸세요?
된장을 미리 넣으면은 그 효소가 죽어버리기 때문에 된장이나 청국장은 항상 맨 마지막에 넣어서 한 스푼만 끓이면 먹을 수 있어요.
채소의 깊은 맛이 우러나기를 기다렸다가 마지막으로 된장을 넣는데 자작한 국물에 된장 본연의 맛이 그대로래.
편하게 생겼네요.
이로써 담백하고 깊은 손맛이 일품인 시어머니의 밥상까지 완성! 여기에다가 <laughs> 톡톡 튀는 아이디어로 대적하는 며느리의 밥상까지! 어머, 며느리와 시어머니의 자존심을 건 밥상이네. 이제 평가받을 일만 남았네.
자, 오셨네요.
자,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밥상을 누구보다 공정하게 평가할 심사위원들 등장이요.
동네 분들이지만 객관성이 확보가 됩니다. 어떤 게 누구 요리인지 모르니까요.
당연히 연륜 있으신데 이기셔야죠.
다 여자분이에요?
젊은 사람이 더 잘하지 뭐. 시어머니께 훨씬 나은 것 같은데요.
말로만 해서 뭐해요. 먹어보기 전에는 알 수 없는 음식들이지. 자, 일단 한번 먹어봅시다요. 심사위원들 신중하게 맛을 보시는데 과연 어떤 밥상이 심사위원들의 입맛을 사로잡을 것인가. 그런 심사위원들을 지켜보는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속타긴 마찬가지지 뭐. 보는 나도 속이 타는데.
조금 긴장하신 것 같고요.
네. 하지만 결과는 모르죠.
좀 더 맛있다고 생각하는 곳에 써주세요.
과연 심사위원들의 선택은?
잠깐만요.
하나, 둘, 셋.
며느리와 시어머니 둘 중에 마지막에 누가 웃게 될 것인가? 아니, 둘 다 웃는다?
두 분 다 웃으셨고요.
결과 공개! 4대3 시어머니 승!
야, 근소한 차이로.
자, 이번 대결을 위해서 자신의 음식 실력을 아낌없이 보여준 며느리와 시어머니. 두 분의 이번 대결 소감은요?
섭섭하진 않으세요?
아니, 섭섭하지는 저는 이렇게 세 분이 와 계셔가지고 그것만도 너무 행복하고 오늘 두 발 쫙 뻗고 잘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선방했죠. <laughs> 네.
막상막하였어요.
우리 며느리도 잘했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너무 이렇게 많이 하시지 마시고 한 번에 먹을 수 있는 양만 좀 해주세요, 어머니.
그러니까요, 아까 냄비 하나 큰 거 있던데요.
나 노력해볼게.
네.
내일까지 먹어야 되나요?
사랑합니다.
<laughs>
곁에 있지만 서로 참 멀게 느껴지기도 했던 두 사람. 이번 대결을 통해서 좀 더 가까워질 수 있었는데요. 그 마음 잊지 말기를 바라고요. 시어머니와 며느리의 고부 손맛 대첩 다음 주에도 계속하겠습니다.
네, SBS 어워즈 페스티벌. 이제는 좋아하는 프로그램에 시청자 직접 참여함으로써 어떤 축제의 장이 되지 않나 싶습니다. 오셔서 친구들과 가족들과 오셔서 즐거운 시간 추억 만드시기 바랍니다.
네, 재밌을 것 같습니다. 코엑스에서 펼쳐지고 있죠.
네.
네, 자, 오늘 함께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
Every day 크게 웃어봐.